지난 구월 삼일이었던가요? 본의원이 어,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어, 제가 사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자녀의 제가 영어 성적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아, 그날 우리 본청 사백십일 호 법사위 전문위원실에 앉아서 모니터 봤죠. 사실이잖아. 본인 선서한 증인은 맞지요?
사월 십일일, 아, 구월
구월 삼일 날 사백십오 법사위 전문위원실에서 사실이잖아요.
정확하게 좀 일정을 잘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
그러면 <clears throat> 그날 본의원이 그런 내용을 예결위장에서 언급하자 갑자기 유출한 검사 상판대기를 날려버리겠다는 그런 큰 소리로 말한 거 사실이죠.
유출한
당시 검사들도 여러 명 있었고 법사위 관계자들도 여러 명 있었는데
그런 그런
왜 그런 말을 했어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지금 날짜를 한번 생 지금 기억이 지금 전 기억이 없습니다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말 안 했어요? 그런 말 안 했냐고요? 그런 말 한 건 사실이죠.
어, 기억이 없습니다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전형적인 거짓말하는 사람의 수법 아니에요. 법률가가 아니면 아니다, 했으면 했다지 어떻게 기억이 없다, 이 중요한 말을 그렇게 합니까?
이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좀 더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유출한 검사 상판대기 날려버려야 되겠다, 이거 한, 평생 살면서 한 번이나 쓰는 말입니까 이게?
좀채 잘 쓰지 않는 말 같습니다만 일단 그렇게 단정하지 마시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평생 한 번 쓸까 말까 하는 말이잖아요. 아니, 내 물어보는 거잖아. 그런 말 한 거 사실이냐? 지금 질의하는 국회의원한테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이죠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확인을, 확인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이죠 하니까 뭘 확인한다는 거예요? 이게 기억에 이런 말을 한 기억이 있는지 없는지를 묻는데 뭘 확인한다는 거예요? 아까 장제원 의원이 제시한 것은 트윗이니까 내 계정에 있어도 내가 한 건지 아닌지 확인한다는 말이 되지만 지금 본인도 법률가 출신 아니에요.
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좀 더 명확, 네, 명확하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 저는 뭐 검사로부터 그런 걸 받은 적도 전혀 없는데 어떻게 단정적으로 유출한 검사 상판대기 날린다 이런 말을 합니까?
그 날짜와 시간을 좀 더 자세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구월 삼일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 비경제부처 결산심사하는 날입니다. 그날 본인 국회 오셨잖아요. 본청 사백십오 호에서 모니터로 이거 봤잖아요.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법무부 인권국장이고 지금 검찰개혁 추진단장까지 맡는데 이렇게 검사에 대해서 적의적이고 적개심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검찰개혁 추진단장을 맡습니까?
그리고 이런 말투도 굉장히 상스럽고 이 듣는 검사나 이것을 전해들은 검사는 우리 인권국장에 대해서 얼마나 모욕적이고 굴욕적인 그런 걸 느끼겠습니까?
뭐 조심하시는 취지로 제가 받아들이고 열심히 더 좀 뭐 좀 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나중에 또 추가로 더 질의를 하도록 할 테니까 기본적으로 잘못을 했으면 반성을 해야죠. 우리 조국 전 장관 같은 경우에도 일찍이 반성하고 자신의 거취를 정리했다면 전 가족이 이렇게 되겠어요? 본인 말대로 만신창이 된다고 했는데 나는 지금까지 어느 장소에나 조국 재직 당시에는 장관이라고 호칭했고 지금은 전 장관이라고 했지 내가 다른 말로 호칭해 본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일 분만 더 주시기 바랍니다. 잘못을 했을 때는 우리 국민들은 정말 빨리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 용서라는 게 뒤따릅니다. 그러나 일반 국민 상식으로 봐도 납득할 수 없는 그런 거짓말을 계속하면 국민들은 더 비난하고 더 분노하게 되는 거죠.